검은콩을 먹고 당뇨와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평소에 검은콩을 자주 드셨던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검은콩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을 망치게 됩니다. 서리태, 서목태, 흑태 등 검은색을 띠는 콩을 통칭하는 검은콩은 대표적인 블랙푸드로 일반 콩에 비해 노화방지, 항산화 효과가 네 배나 뛰어나고 양질의 단백질과 식물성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서 체중 관리에도 아주 효과적이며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 장 건강, 혈당 수치 조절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검은콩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검은콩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와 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검은콩과 우유를 함께 갈아 드시거나 검은콩으로 만든 미숫가루를 우유에 타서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렇게 드시면 우리 몸에 안 좋습니다. 검은콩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고 혈관을 보호하며 노화 방지와 항암 효과도 뛰어난데요. 여기에 더해 검은콩 속 인산은 골격을 구성하고 효소를 활성화시키며 에너지 충전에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검은콩을 우유와 같이 드실 경우 인산이 우유 속의 칼슘과 결합해서 체내에서 녹지 않는 인산칼슘 덩어리가 되는데요. 이는 칼슘의 체내 흡수를 방해하고 뼛속의 칼슘까지 배출하여 골다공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은 인산칼슘은 혈관에 달라붙어 각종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신장에 무리를 주어 우리 몸의 부종과 신장결석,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검은콩이 들어간 미숫가루는 우유 대신 두유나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검은콩의 좋은 영양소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검은콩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검은 콩물입니다. 한동안 검은 콩물이 해독에 좋다고 하여 물 대신 드신 분들 많으셨는데요. 어떤 음식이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검은콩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이소플라본 성분이 있는데요. 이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여 자궁암, 전립선암 등의 예방에 도움이 되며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어 발생하는 갑작스러운 발열, 건망증, 안면홍조, 우울증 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들에게 나타나는 유방암이나 신장병 등의 발병 위험을 낮춰주고 비타민 디 활성화를 도와 칼슘의 흡수를 높여주어 골다공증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과 함께 우리 부모님들의 머리숱을 풍성하고 윤기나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검은콩을 물에 우려서 자주 먹으면 좋을 것 같지만 부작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검은콩의 고소한 맛 뒤에 숨은 단맛은 갈락탄이라는 올리고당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소화와 흡수를 방해하고 만성 소화불량과 더부룩한 증상을 유발하여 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소플라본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과도한 여성 호르몬으로 인해 호르몬의 균형이 무너지고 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검은 콩물을 드시기보다는 검은 콩을 넣어 밥을 지어 드시면 밥 지을 때의 고온과 고압에 의해 콩이 푹 익어서 소화에도 좋고 영양소 흡수에도 최고입니다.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검은 콩은 단백질이 풍부하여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이 있지만 소고기와 함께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소고기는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철분이 풍부한데요. 소고기의 철분은 체내 흡수율이 높아 신선한 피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어 빈혈 예방에 탁월합니다. 그러나 소고기와 검은콩을 같이 드시면 검은콩의 식이섬유 때문에 철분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는 식이섬유가 혈관 속 혈전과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소화의 속도를 조절하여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데 이때 소고기의 철분 흡수까지 방해해버립니다. 또한 검은콩의 소화 흡수 과정에서 체내의 철분이 소모되기 때문에 철분 함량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 신선하지 않은 피가 몸을 순환하며 염증과 암을 유발할 수 있고 헤모글로빈 수치도 낮아질 수 있는데요. 이 헤모글로빈은 우리 몸에 신선한 피를 뇌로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여 기억력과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소고기와 검은콩은 따로 섭취하여 각각의 좋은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검은콩의 영양소들이 효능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검은콩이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식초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알게 모르게 화학물질이나 발암물질 같은 독소에 노출되어 있고 미세먼지와 미세플라스틱 등 유해한 물질을 흡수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몸속에 독소가 쌓이게 되면 간은 이를 해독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그 양이 많아지면 간이 가장 먼저 탈이 나서 지방간, 간염, 간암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의 독소를 없애주고 간의 기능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한데요. 검은콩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몸속의 독소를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을 도와주며 단백질이 간을 보호하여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지방간을 예방해줍니다. 그런데 검은콩 속의 식이섬유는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장내 가스를 유발하고 소화불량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검은콩과 식초를 함께 드시면 식초의 초산과 유기산이 검은콩의 식이섬유를 분해해서 소화가 쉬운 형태로 바꿔줄 뿐 아니라 해독작용도 높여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해독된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검은콩과 식초를 함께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식초콩입니다. 식초콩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을 잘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콩과 식초를 일 대 이에서 이 점 오 비율로 밀폐 용기에 담아 일주일 정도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 간단하죠? 초콩은 하루에 두 번, 식후에 다섯에서 열 알 정도만 드시면 몸속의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여 뻐근한 몸을 풀어주고 붓기를 제거해주며 지방의 합성까지 막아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어떤 음식이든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달걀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요즘 하루 종일 멍하거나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뿌연한 느낌 있으신가요? 이는 brain fog라고 불리는 현상으로 수면 부족과 영양 결핍, 코로나십구 후유 증상 등으로 나타나는데요. 달걀과 검은콩을 함께 섭취하면 이러한 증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달걀에 풍부한 콜린이라는 성분이 뇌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켜 두뇌가 더 빠르게 작동하도록 돕고, 검은콩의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며 뇌세포와 신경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달걀과 검은콩을 함께 드시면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단이 되는 것입니다. 검은콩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다시마입니다. 검은콩을 삶을 때 확 올라오는 거품 보셨나요? 이는 검은콩 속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 때문입니다. 산삼과 인삼에 많이 포함된 사포닌이 검은콩에도 풍부한데요. 이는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을 분해하여 몸속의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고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사포닌은 체내에서 요오드를 배출시켜 갑상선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고, 이는 체중 증가와 무기력증, 만성피로를 초래할 뿐만 아니라 탈모, 기억력과 학습능력 저하, 뇌세포 손상과 치매를 유발할 수 있으니 요오드가 결핍되지 않게 꾸준히 섭취해 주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요오드가 많은 다시마를 검은콩과 함께 드시면 결핍된 요오드를 보충하여 영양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검은콩의 식이섬유는 위에서 포도당의 흡수 속도를 늦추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다시마의 요오드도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고 다른 호르몬들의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마는 중성지방이 몸속에 흡수되는 것을 막고 배변 활동을 촉진시켜 몸속의 유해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검은콩과 다시마는 뇌 건강과 탈모 예방, 당뇨에도 좋은 최고의 궁합입니다. 검은콩은 백 도씨에서 십 분 이상 가열하여 드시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져서 단백질을 더 많이 흡수할 수 있으니 검은 콩밥에 궁합 좋은 식재료 반찬으로 식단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팥을 이것과 함께 먹으면 탁했던 혈액이 맑아지고 머리숱이 풍성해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예로부터 팥은 적소두라 부르며 한방이나 민간요법에서 약재로 다양하게 쓰이는 곡물인데요. 이런 팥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팥의 효능과 함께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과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팥을 이용한 건강한 레시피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팥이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팥물입니다.
팥물은 팥을 삶아서 우려낸 물로 팥물에 대해서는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팥물의 가장 큰 장점은 체내에 쌓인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팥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은 염증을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불필요한 노폐물이나 독소를 제거하는 데 유익하고 부종 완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해지기 쉬운 피부에 팥물이 큰 도움이 되는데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여주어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또한 팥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어 팥물을 꾸준히 마시면 소화에 도움을 주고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예방해 줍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에는 식사 후에 팥물을 마시면 소화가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배탈을 예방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팥물을 드실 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팥은 찬 성질을 가진 곡식으로 많이 드시게 되면 몸이 차가워지고 배탈을 일으킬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잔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으며 특히 몸이 찬 분들은 그 양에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팥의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드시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팥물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피부 개선에도 효과적인 음료이긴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팥물을 만들려면 팥 삼십 그램 정도를 세척한 후 물 일 리터에 넣고 삼십 분간 끓여주면 되는데요. 팥물이 구수하고 맛있게 우러나면 그 물을 꾸준히 마셔주시면 피부를 맑게 하고 부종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팥물의 사포닌 성분이 위와 장이 약한 사람이 먹게 되면 위가 자극되면서 위염이 생기거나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이런 분들은 팥을 처음 끓여 거품이 있는 물은 버리시고 두 번째로 끓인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팥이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는 수수입니다. 수수는 고단백, 저지방, 고식이섬유인 곡식으로 장 건강에 좋고 소화를 돕는 데 유익한 식재료입니다.
또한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 빈혈을 예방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혈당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평소 수수와 팥을 넣은 잡곡밥을 드시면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혈관에 붙은 중성지방을 제거하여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또 두 식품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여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돕고 세포의 노화를 막아 몸의 피로를 풀어주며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팥에는 비오틴 성분이 풍부해 머리카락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비오틴은 모발 성장과 재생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손발톱과 피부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수수 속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늘어진 모공을 쫀쫀하게 수축시켜 모발이 영양을 잘 공급받을 수 있게 돕고 모공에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고 두피 건강을 개선해 탈모 예방에 효과적이어서 팥과 수수를 함께 드시면 풍성하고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수 팥밥을 만들 때는 쌀과 수수를 약 팔 대 이의 비율로 섞고 여기에 팥을 추가하면 되는데요. 여덟 시간 정도 불려놓은 팥과 수수를 백미와 함께 밥솥에 넣고 잡곡 모드로 취사를 눌러주면 간단하게 수수팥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수팥밥은 탈모 예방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좋으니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을 위해 꼭 식단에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팥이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는 찹쌀입니다. 찹쌀은 쫀득한 식감과 단맛을 지닌 곡물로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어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영양을 보충해 줍니다. 특히 찹쌀에 포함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화되어 체내 에너지를 공급하며 기름지지 않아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적합한 식재료입니다. 여기에 팥을 더하면 서로 상호 보완하여 더 많은 효과를 낳는데요. 팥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 몸의 붓기를 빼주고, 찹쌀은 몸에 열을 내는 성질이 있어 팥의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줍니다.
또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체내에서 혈액이 원활하게 돌게 하고 피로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팥과 찹쌀을 이용한 팥죽이나 찹쌀밥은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영양도 고루 공급해주니 소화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식사입니다. 팥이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에 쌓인 찬 기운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효과적이어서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생강 속의 진저롤 성분이 소화를 돕고 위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유익한 식재료입니다. 팥은 엽산이 포함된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고 뇌 기능과 신경계를 건강하게 하여 노인성 뇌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렇지만 팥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많이 먹으면 몸이 냉해질 수 있는데요. 생강이 팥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 몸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특히 팥과 생강을 함께 먹으면 두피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생강의 항염 효과는 두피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모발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팥과 생강을 이용한 건강 음료로 팥생강차를 만들 수 있는데요. 팥 오십 그램과 생강 이십 그램을 준비하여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이다 색이 우러나오면 중불로 줄여서 삼십 분 정도 더 끓여주면 팥생강차가 완성됩니다. 팥생강차는 이 둘의 좋은 성분이 결합되어 두피 염증을 예방하고 탈모를 막는 데 효과적인 음료인데요. 이때도 위와 장이 약하신 분은 팥을 따로 끓여 거품이 일어나는 첫물은 버리신 후 차를 끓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팥과 함께 먹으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팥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팥은 유익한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어 건강에 좋은 식재료이지만 설탕과 함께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달달한 설탕은 우리 입에 즐거움을 주는 식재료이지만 그 자체로 건강에 좋은 영양분은 없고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설탕을 팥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이로 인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게 되어 혈당이 다시 떨어지면서 저혈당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반복된 혈당 변동은 결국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혈당 관리가 중요한 우리 부모님들께서 팥과 설탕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팥을 먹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탕 대신 소금을 약간 넣으면 팥이 가진 건강 효능을 그대로 누릴 수 있고 불필요한 당분 섭취도 피할 수 있으며 팥의 자연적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필요한 음식에는 설탕 대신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넣으면 맛도 유지하고 좋은 성분들도 함께 섭취하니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팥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두 번째는 신장이 약한 분입니다. 팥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에 도움을 주는 등 많은 건강 효능이 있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겐 조심해야 할 식재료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중요한 기관으로 체내의 불필요한 물질을 걸러내고 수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팥은 체내 수분을 많이 끌어들이는 성질이 있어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팥은 이뇨작용을 촉진하는데 이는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수분 배출을 과도하게 시켜 몸에 필요한 수분을 부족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면 팥 속에 풍부한 칼륨이 체내에 쌓여 부정맥이나 기타 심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팥의 찬 성질이 몸을 차갑게 할 수 있어 신장 기능이 떨어져 체온 조절이 힘든 분들에게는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이 약한 분들은 팥이 들어간 빵이나 팥 양갱 같은 음식의 섭취를 줄이시고 날씨가 더운 여름철 팥빙수 섭취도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